약간 그래서 확실한 저의 히든카드 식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림에서 봐요. 아, 벌써 일곱 시가 넘었네. 아, 이거 비양도 선착장 앞입니다. 차를 여기 어딘가에다 두고 걸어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거리가 좀 돼서 택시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술을 마실 거니까 택시 타고 갔다가 뭐 슬슬 걸어오든지 아니면 택시를 타고 오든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아, 걸어가기에는 좀 상당히 멀어. 택시가 올란가 봐. 접이식 자전거 하나 있으면 좋겠네. 흔하게 보던 전기 바이크도 안 보이네. 아, 저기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
A few minutes later.
카카오 택시를 몇 번이나 시도했는데 거리가 짧아서 안 오나 봐. 금액으로는 한 사천 몇백 원 나오는데 차로 한 오 분 육 분 거리거든요. 걸어서 가려면은 한 이십 분 가야 돼. 아, 그래서 plan B를 또, 아, plan C구나. <laughs> 그래서 plan C를 발동하기로 했습니다. 걸어서 갈 수 있는 검증된 또 히든카드 가볼게요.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는 우리 어르신들의 말이 정말 딱 맞다. 야, 뭔 개가 저렇게 앉아있냐? 강아지 묶여있는 거야? 아, 너 여기 애구나. 어, 결국엔 한림시장으로 오네요. 여기입니다. 참나무 장작구이 김서방. 아, 이거 짱이야 진짜. 미쳤다니까. 어? 안에서 먹을 수 있어요? 아, 포장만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 또 포장만 돼. 야, 이거 어떡하냐? 큰일 났구만. <laughs> 아이고야, 오늘 참 plan C까지 발동을 걸었는데 plan C도 의미가 없네. 강아지. 아유, 순하게 생겼어. 어구, 어구, 어구 무서워, 어구 무서워, 어구 무서워. 아이고, 성질 있네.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하지마. 왜? 고양이 보여?
<laughs> 오늘 뭐가 좀 안 맞는 날입니다. 예. 촘촘하게 계획을 짜고 다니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어떤 지역만 딱 이렇게 정해가지고 제가 이제 메모해 놓은 데가 많거든요. 지도에. 중심이 되는 지역만 잡으면 대충은 제가 저장해 놓은 데를 가면 되거든요. 근데 아, 이번에는 좀 어렵네. 촬영하면서 이렇게 계속 뭔가 어긋난 적이, 이렇게까지 어긋난 적이 별로 없어서, 야, 이거 참.
택시가 안 잡혀서 plan B가 C로 바뀌었는데, 아, 여기 또 자전거가 있네요. 때마침 지쿠터. 아, 이거 타고 가야지. plan B로 가볼게요. 아, 그래도 택시 대신에 자전거라도 잡았으니 이게 다행이지 이거. 아유, 가보겠습니다. 예. 드디어 왔습니다. 예, 한림의 뼈대감이라고 감자탕으로 건물 올린 집이에요. 여기가 본점입니다. 본점. 원래 여기 이거 하나밖에 없었는데 몇 개 생긴 것 같더라고요. 들어가 볼게요. 아, 오는 길이 참 버라이어티하다. 사람도 많아 또. 아, 재료가 소진이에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와. <laughs> 야, 이거 무슨 일이야? 와. 지금 몇 시야? 여기 원래 아홉 시 반까지거든요? 지금 일곱 시 오십오 분인데, 아, 재료 소진이야. 땀난다, 땀나. 아무래도 <laughs> 이렇게 접어야 되지 않나? 야, 반주 한 잔 하기 힘드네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당혹스러운데, 이거? 야, 어디 가자. 아, 아, 이거 재료 소진은 생각도 못했네. 아무튼 좀 작전을 좀 짜보겠습니다. 예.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신기한 날이네. 뿅. 아, 덥다. 아, 여기도 오며 가며 받은 곳인데 한림의 바다식당입니다. 아, 드디어 오게 되네요. 아홉 시 반? 아홉 시? 사장님 식사 몇 시까지? 아홉 시요? 아. 사장님 저거 일 인분도 되는 거예요? 대구탕? 아. 그러면은 저, 전골로 저거 일 인분 맑은 걸, 맑은, 맑은 거로 하나 주세요. 예, 예, 예. 저 한라산 술한 거 하나 주십시오. 아, 너무 배가 고프고 지쳐서 한라산부터 올라가야겠습니다. 반찬이 엄청 정갈해요. 어, 이거는 전골 시키면은 주시는 계란찜. 일찍 끝나는 게 너무 아쉽다. 음. 하, 몇 시야? 야, 늦은 저녁이구만. 올라갑니다. 확실히 하루 쉬니까 술이 쫙쫙 붙네요. 음.
아직 멀었어. 다이 아직 멀었어. 둘이서 열심히 살아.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열심히 살다 보면은 영원히 같이 살 수도 있고. 말로 받은 상처는 우리 치유가 안 돼요.
아, 어, 반찬이 다 맛있어. 굿이야 아주. 역시 나의 촉은 틀리지 않았다. 세 잔째 연달아 먹는.
그러면 안 가면 되죠. 자기 상황, 상황, 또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니까 이게 자꾸 이 캐릭터가 커지고 걔네들은 이, 그 여자 그러면 그게 이렇게 한마디 하면
어, 대구탕이 얼른 나와야 되는데. 에?
막 이렇게 너 왜 그런 거 자꾸 나한테 옮겨? 막 이렇게 하는 스타일인데.
와, 나왔습니다. 이게 얼마야? 만 오천 원? 와, 이거 만 오천 원이면은 상당한데? 어? 국물이 칼칼하고 시원해. 아, 기가 막혀, 국물.
연락 좀 하시지 그랬어요.
와, 미쳤다.
해주고 하게 그냥 아니에요. 그냥 식구들끼리 한 거예요.
와, 여기 짱입니다. 역시 나의 촉은 틀리지 않았다. 아, 너무 맛있는데? 살을 한번 먹어봐야지. 이 맑은 대구탕 진짜 오랜만이다. 아, 야, 와사비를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와, 이거 미쳤다. 음. 야, 보리새우 들어가는 게 대박이네. 어, 아, 진짜 싱싱해. 진짜 싱싱합니다. 예.
매운 거를 안 먹어.
이야, 대박이다.
우리 언니 여기
음. 음. 아, 너무 괜찮은데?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신랑하고 못 보면서
오늘 좀 고생은 했지만 마지막에 만루 홈런을 쳤다. 아, 정말 다행이야. 음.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아, 더 뿌듯하네 아주 그냥. 제대로 먹어볼게요. 아, 간을 잘 잡으시네. 음. 아, 너무 좋은데? 야, 오랜만에 제대로 된 대구탕이네. 아, 오, 좋아.
콩나물하고 미나리를 또 쫙, 쫙 올려가지고 쫙 간장 쫙 해가지고
저도 제가 좋은 사람이었으면
술을 마시면서 술이 깨는 거지. 응? 참, 대구탕이 미쳤다 이거.
야, 막 이렇게 없앨
<laughs>
그럼 열심히 살라고만 하잖아. 농땡이 피고 하는 농땡이는 안 가잖아. 응.
야, 기가 막혀. 아, 여기는 제주에서 먹어본 맑은 대구탕 중에 여기 일 등입니다. 현재까지. 아, 간도 너무 좋고. 아, 좀만 일찍 올걸. 어우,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아, 깜짝 놀랐는데? 와, 국물이 엄청 시원하고 칼칼하고 개운하고, 아우, 좋은데요? 와, 단골 많으시겠어요? 야, 아, 제대로 왔네. 와, 일단 재료가 너무 싱싱해. 보면 알잖아요. 아, 말도 못해 지금. 뭐 여기 들어있는 콩나물, 미나리, 보리새우, 민물새우인가? 대구까지. 아, 정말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다. 특히 국물이 너무 좋아요. 아, 또 돌김에 간장 해가지고 밥 안주 먹는 거 못 참잖아. 어? 하. 투아웃 이 사 만루 상태에서 역전 홈런을 쳤다. <laughs> 음, 아, 아, 미나리 향이 너무 좋네. 미나리 향이 입안에서 확 퍼지는 게 나중에 얼큰한 것도 먹고 싶어요. 얼큰한 것도 맛있을 것 같아.
여기 한림에 여기 비양도 선착장 근처거든요. 이제 한림항 근처에서는 <laughs> 무조건 맑은 대구탕이다. <laughs> 아, 극찬 그만하고 이제 즐겨야지. 동태탕 드시는 거예요?
네.
빨간 거? 아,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아, 이거 지리탕도 엄청 맛있네요.
아, 그래요?
예.
아, 지리는 여기서 아직 안 먹었.
대구, 대구탕, 맑은탕. 예.
어, 저희 동태탕 먹는데 저번에 한번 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이거 상당한데요, 이거?
네, 그래서 또 와서 또 먹는 거예요.
아, 너무 맛있네. 아, 여기 동네 분이세요?
네.
아, 그러시구나. 아, 아, 순식간에 한 병이 그냥. 에?
뭐 유튜브.
아, 유튜브, 유튜브.
아,
<laughs> 혼술하는 거, 예, 찍고 있습니다.
아,
<laughs> 저는 저기 조촌에서 왔어요.
아, 조천이요?
예, 함덕 옆에.
아, 저는 이쪽 한림에 살면서도 어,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
아, 여기 제주분 아니시죠?
예, 원래 아니, 아니라서 저도 여기 이주한 지 한 이 년밖에 안 돼서 소복들이를 모르는데 누가 여기를 한번 데리고 왔는데 어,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아, 어, 아, 아, 여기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네.
예.
너무 오래 있어갖고
깔끔하고 맛있네. 제가 이제 맛집 다니거든요, 맛집만.
네, 맞지, 맞아요.
예.
싸고 맛있고 어, 친절하고.
아. 음. 제가 이런 이제 동네 분들 다니시는 식당만 다니는데, 아, 여기,
어, 어.
좀 넣어야겠다.
아, 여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깔끔해서 너무 좋아요.
아유. 목소리는 들어가도 되죠, 사장님?
아, 네네. 뭐 목소리야 뭐.
<laughs> 예. 아, 맛있게 드십시오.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아, 좋은데요?
엄청 좁아요.
이게 중요한 게 국물에 청양고추를 넣으셔가지고 그 칼칼함이 너무 좋다.
그래서 지금 언니도 언니가 못 간 적이
아, 진짜 끝이야, 끝.
그래서 언니가 내가 얘기하잖아. 똑똑하다고. 아예씨랑 이사장이랑 뭐 사업체를 이렇게 봤을 때 이거는
아우, 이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어차피 그거 하면서 왜 술을 먹고 있냐.
부산인가? 뭐 거기 속 시원한 대구탕도 맛있는데 거기는 뭐 뜨겁게 주진 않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이런 거
끓이면서 먹으니까 아, 이게 상당히 좋네. 여기는 나중에 우리 윤지랑 우리 다 데리고 와야 되겠다.
내가 봤을 때
아,
뭐, 뭐, 이사가 있어.
감동이다, 감동.
어차피 밥을 먹으면 펜션까지 있으면 돼.
야, 이게 벌써 한 병 다 먹었어요. 나오기 전에 뭐 세 잔을 먹었으니. 아, 좋아.
이거 된장 또 가지면 되죠.
아, 아,
아니 뭐라 이미 얘기하고.
아, 국물이 <clears throat> 이게 헤비하지가 않고 맑으니까 이게 상당히 좋아. 되게 부담이 없어요. 음. 술을 마시면서 진짜 술 깨는 느낌이다.
젊었을 때
음. 야, 야, 이거 소주가 아쉽다. 사장님 원래 서울에서 장사하셨어요?
예, 예전에.
아, 무- 이거 대구탕을? 다른 거를? 일식집을? 아, 진짜요? 어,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 어디?
아니, 경기도.
음, 그 어디요?
예, 구리.
어? 저 노원 살다 왔는데.
어, 그래요?
응, 응, 응.
같은, 같은 데네.
구리, 어. 그러시구나. 일식집을 하셨구나. 아, 그러니까 이게 깔끔하고 맛있지. 일식집을 하셔서.
공무원이라 직장 생활을
소주가 아쉽다.
근데 생각하는 얘기했어요?
아, 이제 십오 분 남았는데.
했지. 그리고 다시 피면서 담배는 끊었지.
아, 이거 한 병 더야.
왜? 내가 그만큼 사랑했으니까.
아, 한 병 더인데.
너 폈지? 응. 근데 백화점에서 갖고 왔지. 너도 끊으려고 노력을 했겠다.
아, 야.
노력도 많이 하고 했는데 이제 그런 게 너무 너무 잘하고 내가 내 남편 보고
한 병을 더 시키면은 백 퍼센트 남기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 차에 가서 먹겠습니다. 너무 아쉽다.
못하면서 그걸
그럼 좀 이따 차에서 봐요. <laughs> 뿅!
콩당 콩당 뭐 찌그락 찌그락
아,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응? 대박이야, 대박.
내가 시험하고 모시고.
야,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나왔더니 제비, <laughs> 제비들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와, 이거 제비똥 잘 피해야 돼 이거. 아무튼 저는 이제 자푸카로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에 봐요. 뿅. 정말 다행이다. <laughs> 여길 찍게 돼서.